자, 오늘은 아, 가성비 가성비 김밥에 김밥에 가성비 달인 김밥에 오늘 사치 좀 했습니다. 요거 숯불 땡초 김밥 삼천팔백 원. 요거 요거 참치 김밥 오늘 좀 사치 좀 했는데 배가 고파 사치를 좀 했습니다. 요 참치 김밥 삼천오백 원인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라면은 쇠고기 라면이라고 엄청나게, 아, 요번 행사에가 싼 라면이 있습니다. 싼 라면. 거기다가 우리 그 텃밭에서 기른 요 저 뭐냐 파를 넣어서 계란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배가 고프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